자, 지금 저희가 진짜 이제 물도 없거든요.
응. 내 물도 다 먹었어.
이제 조금 이제 나와야 돼요.
나올 때가 됐어, 이제.
안 나오면 진짜 못해요. 진짜 물도 이제 다 마셨어요.
맞아, 야. 야, 이제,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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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베이터! 야, 야, 어떻게 찾았냐? <laughs> 너무 좋아.
야, 이 층으로 가자, 이 층으로.
이 층 오케이. 어? 왜?
왠 줄 알아?
왜?
왜냐면은 나 지금 어딘지 몰라.
응.
이따 이 층으로 한번 가보자.
어.
어, 확실히 우리, 우리 집은 아니야. 응? 확실히 우리 엘리베이터는 아니야. 왠 줄 알아? 두 개야?
아! 어, 잠깐만.
아, 아, 근데 이걸 지금 한양 가치 공간이라고 했거든?
응.
아, 한양 이런 데가 있는 거 관리사무소인가?
인가?
아닐 것 같은데, 근데 관리사무소.
앞문. 응?
관리사무소네?
아.
어.
야, 저기, 나 화나게 했던 곳.
내려가기만 하면 끝이야.
드디어 해낸다.
탈출이다. 드디어
드디어.
튕겨왔다.
야, 하나, 둘, 셋, 고.
자, 하나, 둘, 셋.
둘, 셋. 밟았어.
어, 이제 끝나. 이제 끝나고 다시 찍어.
자, 왜?
왠 줄 알아? 내 사 탄 탈출했습니다 하고 이제 끝나야 돼.
사탄 탈출! 하나, 둘.
어, 이거 쇼츠로 올릴까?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드디어 탈출했습니다.
탈출했어! 아!
탈출했습니다.
하나, 둘, 셋, 끝.